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가 케일인데 2대1을 진다고?
맙소사.
말이 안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드 저거 설치는 거 한번 끌어봐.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파밍만 해야겠다.
GGTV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3분 전. 갱플 때 다리는 갱플이 유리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오우.
아니 상대 케일인데? 아니 그거보다 노틸이 왜 이렇게 살이지? 피들 그냥 그랩 한번 하면 바로 킬인데?
GGTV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선생님 랄로용 아이디 업보가 쌓여서 오늘 터지네요.
아, 야 너무 아쉽다.
그래, 노틸러스야. 할 수 있잖아. 아니, 진짜 그렇게 해주지. 초반에 왜 이렇게 살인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간척하자, 간척, 간척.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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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맞지마, 맞지마, 맞지마. 아니, 아. 아니, 근데 이거 아이번이라 이미 뺏긴 거잖아.
우연 따윈 믿지 않는다.
아니, 아이번이라 이미 1초 컷이잖아. 이거 그냥 bottom이나 와줘.
오,
아, 이거 미는데 좀 걸리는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탈리아. 너무 훌륭했어.
오예, 어시다.
좋은데요? 아, 이걸 백정이랑 같이 나눠 먹어야 된다니. 갱플 템만 봐도 뭔가 힘든 게 느껴져요. 지금 그 상황이. <laughs>
미치겠어요, 진짜.
다리우스한테 원래 한번 그거 되면은
아, 갱을 당하면 안 되는데. 근데 닌탑 나왔으니 이젠 괜찮아. 네.
괜찮아요. 어차피 다리우스는 커도 다리우스야. 원딜 캐리 안 되니까.
배신만큼 끔찍한 행동은 없다.
아니, 야! 아니, 좀만 쬐다가.
답답하이.
아니, 무슨. 아니, 좀만 기다렸다가 나 여기 부시 끝에 가면 그때 해도 됐잖아. 이거 뭐지? 케일이구나.
적이 학살 중입니다.
미드 케일이 저렇게 잘 클 수 있다고?
우린, 난 기억해내야만 한다.
아니, 케일이 벌써부터 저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다리우스가 내려왔어, 갑자기. 아니, 왜 끌었어?
이쪽으로!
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와! 아니, 봤어요, 방금?
아예 못 봤어요.
다행이에요, 그러면은.
그래, 내가 못한 건 인정하지만 자기들끼리 망해놓고 지금 나를 핑 찍네. 의의가 없다, 의의가 없어.
아, 잠깐만, 피들 궁원인데? 들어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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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니.
네, 다리우스는 top에 있답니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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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지금은 아니야, 일단. 쳐도 지금은 아니야. 피가 너무 없어.
포탑 방패가
하나만 가자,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아니, 근데 노틸이 좋은 점이 딱 하나가 있어. 말은 잘 들어. 아, 이 서포터 템포 못 따라가기는 진짜 좀 오랜만이네.
행복한 가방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말 잘 듣고 못하는 애게 말 안 듣고 잘하는 애.
아이번 bottom 같은데?
잠시만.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어떻게 사셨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그냥 플래시로 살긴 했는데 그냥.
아,
네, 별로 대단한 건 없고.
그 녀석 우리가 플래시 뺐답니다.
Good. 와, bottom 살아주면.
당연히 살죠.
와우.
빼봐, 빼봐, 빼봐. 하지 마봐, 하지 마봐, 하지 마봐. 내가 딱 타이밍 알려줄게. 지금, 잠깐만, 잠깐만. 좀만 더, 좀만 더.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니, 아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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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그거 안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이거 방금 궁, 아니, 그 내가 내 거 날라간 다음에 닷을 먼저 했어야지.
오케이, 트포 나왔다.
아, 이게 초기화가 안 되네? 초기화 됐으면 잡았는데.
노틸까지 올 필요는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을 추격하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괜찮아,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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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미안, 미안. 어, 잘했어. 어, 잘 맞추네. 와, 이거 못 잡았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저 top 레벨 더 높아요, 제가.
아니, 심지어 트포도 나왔네. 그럼 이제부터는 그거 아닌가?
네.
그냥 파밍만 해도 되는 그런 단계 아닌가?
top 제가 이겼어요. 네, 맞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보다 먼저 밀어서.
행복한 가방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못하고 오더하는 애 대잘하면서 말 잘 듣는 애.
박 선생님, 그동안 후원하고 사면 받으려고 돈 쓴 거 한 5만원 되는데 이번에 아빠한테 개혼났어요. 크크. 아빠 카드로 결제한 건 안 비밀. 크크. 앞으로는 후원은 못할 듯 채팅 열심히 칠게요. 크크. 파카 사랑해. 언제나 힘내. 크크.
와, 전령이 생으로 날아가 버렸어.
나 그거 있어, 그거 있어. 와, 저게.
우직하게 top 밀고 있겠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니, 무슨. 아, 이거 잠깐만. 아니, 아이번이 저게 안 죽어?
아, 케일이 왜 반대쪽에서 나와?
걔, 근데 저거, 노플이에요.
제압되었습니다.
와.
와. 롬바?
저 teleport on.
롬바, 롬바, 롬바.
Go go go.
아, 근데 리스크가 너무 크긴 해요.
집 갔어요. 다 집 갔어요.
그렇긴 한데, 좀 느려요, 우리가.
와, 모른다, 모른다. 먹었어요.
나이스야.
아, 근데 한타 하면은 또 질 것 같긴 한데. 나이스.
야, 노틸러스 어디 갔어?
노틸 집, 노틸 집.
아니, 원딜이 집을 안 갔는데, 먼저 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케일하고 이즈리얼 갑니다, 거기.
렉 걸려, 나 왜 렉 걸려, 나.
할 수 있으세요?
할 수는 있어요. 근데 렉 걸려요, 게임이.
우직하게 밀겠습니다, 저는.
노틸이 얼마나 원딜이 마음에 안 들었으면 먼저 가겠냐 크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켈 진짜 미쳤다.
나이스.
데미지 말도 안 돼. 와.
아, 카리스타가 다 했다. 사실 이 말을 안 할라 했는데 이 말을 함으로써 이제 채팅창에 그 깨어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나 확인하려고 이 말을 했어요. 이제 리얼을 친 사람은 이제 최소 마스터 이상, 물음표를 친 사람은 이제 실버 이하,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다 한 거 맞잖아요, 솔직히.
그니까 그 각을 본 사람이 칼리밖에 없었잖아요. 켈 위치 어디지?
파카 재승이랑 교환하니 유머 감각도 다 사라졌냐?
모르겠어요.
노틸러스야, 이거 좀 먹는 게 어때? 너 그거, 아 뭐야, 타곤산 좀 먹지?
Bottom, bottom.
저거 부시에 시야 있죠? 아이번.
없어요, 없어요.
파카 비계 안 사도 되겠네.
없어요?
아, 한 번 쓸 때 딱 있어요.
아, 한번 쓸 때.
네.
켈 잘라버려?
자, 아, 좀 오래 걸려.
얘네 잘린다. 얘네.
근데 켈 올라오는데, 이거? 컷? 나에게 플래시만 있었더라면.
멜론이 없네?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캐브리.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케일이 궁만 빠지면은 그냥 살살 녹는데? 어?
어? 얘 죽으면 바론이다. 야, 노틸 뭐해?
과감하게 버려줘야 돼요.
버려야겠다.
과감하게.
그래. 오케이, 바론 1분 남았네.
어허.
나쁘지 않아.
무슨 드래곤이야? 람바 드래곤이네? 무조건 케일 잡아야 된다, 이거.
핑와 쳤다고 뭐라고 하지 마라. 시야 안 보일 때 피흡하려고 와드 친 거랑 맞지?
고추에 호하면 드세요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크크.
와이.
어? 케일?
달에서 PDR 치고 왔는데 이 게임 비비고 있네.
잘만한데요?
아니, 뭐야? 뭐냐고. 아니, 미쳤네? 나 뭐 맞은